안녕하세요. 두한맘입니다. 아이들이 처음 접하는 새로운 음식, 또 낯선 음식을 거부하는 경우 한 번쯤은 경험해 보셨죠? 이 푸드네오포비아라는 거는 우리에게 친숙하지 않은 새로운 음식을 거부하는 현상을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태어나면서 본능적으로 우리에게 조금 친숙한 그리고 안전한 음식을 선택하게 되어 있어요. 새로운 음식 기피증은 모든 연령에서 나타나지만 그 정도는 개인마다 차이가 있는 것으로 나타나거든요. 이 푸드네오포비아가 있는 아이들 해결하는 방법을 또 제가 제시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음식에 대한 이 지속적인 긍정적 경험은 어린이의 그런 음식 섭취 거부라든지 즉 편식 현상을 감소시킬 수 있어요. 그리고 어린이가 그 새로운 특정 음식에 대한 그 반응하는 정도, 그 수용도와 건강한 식습관 형성이 변화되기 위해서는 최소 8번, 어떤 연구에서는 많게는 15번의 노출 경험이 필요하다고 설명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아이가 특정 식재료를 이렇게 한두 번 안 먹는다고 해서 그 특정 식재료를 주지 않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단계별로 아이에게 자극을 주고 노출을 시켜야 한다라는 그런 의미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유한아, 오늘 선생님하고 뭐 만들어 볼까요?
피자.
맞아요. 맛있는 피자 만들어 볼 건데 유한아 봐봐. 오늘은 선생님하고 유한이가 여태까지 먹어보지 못한 재료들을 토핑 재료로 올려서 맛있는 피자 만들어 볼 거래. 유한아, 이거 겉에 무슨 색깔이야?
초록색깔.
초록 색깔이랑 또 요건 무슨 색깔이지?
핑크색.
맞아. 아까 유한이가 제일 좋아하는 색깔 핑크색이라 그랬지?
네.
안에 잘라보면 짜잔! 무슨 색깔이야, 유한아?
하얀 색깔하고 그런 씨.
응, 하얀 색깔이랑. 이거는 유한아, 용과라는 과일이래.
네.
용과.
용과.
그래서 유한이가 요거 쓱싹쓱싹 한번 먹기 좋게 썰어보세요.
네.
유한이가 이제 썰은 재료는 여기에다가 담아주세요. 유한아, 이렇게 담아줘. 이거 이름이 뭐라 그랬지, 유한아?
용과.
용과라는 과일이래. 이거 한번 만져봤는데 이제 한번 먹어볼까? 유한이가 한 번도 먹어보지 못했지, 이 과일은.
네.
한번 먹어봐, 유한이가. 먹어보고 어떤 맛인지 선생님 알려줘. 유한이가 잘 알고 있는 맛이랑 비슷해? 아니면 처음 먹어본 맛이야?
처음 본 맛이야.
처음 먹어본 맛이야? 헉, 근데 맛이 괜찮아?
네.
이거는 껍질콩이라는 거래.
그래요?
유한아, 한번 먹어볼래, 유한이? 유한아, 이거 하나 선생님이랑 먹어보자. 헉, 이거 아까 선생님이 뭐라 그랬지, 이름이? 귀로 한번 들어봐. 어떤 소리 들려?
사각사각 소리 들리지? 응. 이거는 이름이 껍질콩. 콩이래. 유한이가 콩도 잘 먹는구나. 이제 이거는 과일인데 열대 과일이래. 이거는 비파라는 과일이래. 한번 따라해 볼까요? 비파.
비파.
이거 먹어봤어? 아니면 유한이 처음 먹어보는 재료야?
처음 먹으면 제일
처음 먹어보는 재료야? 이거 이름이 뭐라 그랬지?
비파.
유한아 봐봐. 예쁘게 슥싹슥싹 다 잘 썰었거든, 유한이가. 이렇게 새로운 재료 세 가지로 오늘 맛있게 피자를 만들어 볼게, 유한아. 이 푸드 브릿지라는 거는 편식하는 음식을 여러 단계별로 서서히 접근을 시켜서 그 특정 음식에 대한 친숙도를 높이는 그런 프로그램을 의미해요. 그래서 총 4단계로 구성이 되는데요. 1단계에는 친해지기 과정이에요. 파프리카를 이용해서 잘라서 단면으로 뭐 도장 찍기라든지 아니면 그냥 공처럼 장난감으로 만들어주는 거죠. 그래서 시각적으로 좀 친숙해질 수 있는 그런 과정을 만들어주는 게 바로 1단계 친해지는 과정이에요. 그리고 2단계로 접어들면 간접 노출입니다. 예를 들면 집에서 밀가루로 칼국수 반죽을 만드는데 거기에 파프리카를 갈은 즙을 넣는다라든지, 그러면 보통 일반적으로 국수 색깔이 하얀데 파프리카가 들어가면 색깔이 아이들이 좀 좋아하는 색깔로 변하겠죠. 그래서 그 특정 식재료는 형체는 살리지 않되 간접적으로 노출을 시켜주는 게 바로 2단계에 해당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3단계는 그 아이가 재료에 대해서 거부감을 갖지 않을 정도로 소극적으로 노출을 시켜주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제 전을 만들어주는데 파프리카 모양을 살려서 그 안에 아이가 좋아하는 뭐 고기라든지 두부 이런 것들을 넣어서 파프리카 전을 만들어준다라든지, 그래서 그 특정 식재료와 아이가 좋아하는 식재료를 혼합해서 거부감이 들지 않게 소극적으로 노출시켜주는 과정이 3단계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4단계 마지막 단계에서는 적극적으로 노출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면 파프리카로 즙을 내어서 주스를 만들어준다라든지, 그래서 파프리카 그 본연의 맛을 아이들이 맛을 보고 즐기고 느낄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노출해주는 것이 마지막 4단계에 해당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먼저 여기에다가 유한이가 요거는 뭘까요?
식빵.
식빵이에요. 우리 유한이는 글루텐 알레르기가 있어서 우리 쌀로 만든 100% 쌀로 만든 식빵으로.
어머니 식빵 먹으면 안 돼요.
맞아요.
밀가루 먹저지 밀가루 뒤로 써서 아니
근데 맞아요, 유한아. 근데 오늘 선생님이 준비한 거는 밀가루로 만든 게 아니야. 이건 쌀로 만든 거래. 봐봐. 유한이가 이제 선생님하고 같이 이 소스를 골고루 발라줄 거예요. 선생님이 이렇게 덜어줄 테니까 살살살살.
뒤에 우스를
골고루 이렇게 봐봐. 골고루. 궁금하지? 어떤 맛인지. 이렇게 골고루 발라봐 주세요. 어때? 유한이가 좋아하는 맛이야?
네.
유한이 골고루 선생님처럼 발라주세요. 선생님 좀 도와줄게요. 이렇게 골고루 발라주세요.
네, 소스를 발라주시고요. 그 다음에 선생님이 마요네즈를 넣어서 골고루 섞어줄 거야. 그래서 이 샐러드를 얹을 거래. 이렇게 얹어서 골고루 얹어서 이렇게 펼쳐주고, 이렇게 샐러드를 얹은 다음에 우리 아까 선생님이랑 같이 처음 먹어본 재료 용과, 요거를 유한이가 골고루 얹어줘.
네.
용과 또 얹고 골고루 세 가지 재료를 이렇게 얹어주세요. 유한이가 요거 완성해요. 선생님이 완성할게. 요거를 눈 오는 것처럼 이렇게 뿌려주세요.
눈 떨어졌어요.
괜찮아요. 이렇게 위에 골고루 골고루 뿌려주세요. 이렇게 골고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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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고루. 여기 친구들은 안 뿌려주면 다 탈 수 있어. 그래서 골고루 치즈를 뿌려줘야 된다. 이렇게 새로운 재료를 토핑 재료를 올려서 맛있는 피자를 만들었는데 이제 또 맛있게 먹으려면 우리 또 노릇노릇하게 구워야 되잖아.
네. 네.
그래서 우리 오븐에 넣고 치즈가 노릇노릇하게 녹을 때까지 한번 구워보자. 준비됐어요?
네.
네. 그럼 구워볼게요.
네.
유한아, 오늘 선생님하고 유한이가 먹어보지 못했었던 새로운 재료로 맛있는 피자 만들어봤잖아. 유한아, 오늘 어땠어요?
맛있었어요.
또 먹어볼 거예요?
네.
응. 우리 유한이 앞으로 새로운 재료, 유한이가 먹어보지 못한 재료 만나도 잘 먹을 수 있어요?
그건요?
어떤 거? 이것도? 이것도 먹고 싶어요? 너무 배부를 것 같은데 유한이? 괜찮겠어? 더 먹을 거야?
네.
진짜? 앞에서 우리 유한이와 함께 해본 이 미각 교육은 새롭고 친숙하지 않은 식재료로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는 선호하는 음식과 조리법으로 응용해서 시도해 보았는데요. 이 푸드브릿지 중에 3단계에 해당되는 편식 개선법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이 단계에 앞서 1단계, 2단계에 거쳐서 유한이가 재료의 특성과 맛과 충분히 친해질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주는 그런 작업이 선행되어야 돼요. 그래서 아이와 함께 식재료를 탐색해보고 또 오감을 자극하는 이런 활동, 그리고 음식을 함께 단계별로 만들어 나가는 그런 과정 또한 아이의 편식 개선과 푸드네오포비아 개선에 굉장히 도움이 되는 그런 활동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반복적인 경험과 체험, 자극 등의 그런 효과가 굉장히 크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아이 편식하는 재료가 있다면 오늘부터 이 푸드브릿지로 우리 아이 건강한 식습관을 키워주세요.